벌거벗은 자의 고난 시 남은 박완신. 멋있는 옷, 맛있는 음식, 쉴만한 집을 바라는 것은 인간이 바라는 기본 욕구이다. 이 욕구를 얻지 못하고 빼앗긴 채로 쓰린 가슴 안고 살아간 고통을 보자. 벌거벗은 자, 굶는 자, 노숙자의 아픔, 그 뼈저린 고난에 함께 연대하자. 하늘은 인간의 고난을 살핀다. 가볍게 보지도 않고 외면하지도 않는다. 하늘은 그의 외아들을 이 땅에 보내 벌거벗은 채로 십자가를 지게 했다. 겉옷은 병사들이 나누어 가졌고 속옷은 제비 뽑아 갖게 했지 않았는가. 벌거벗은 채 죽을 줄 알면서도 나귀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한 임금, 인류 구원 위해 죽고 다시 부활한 주, 하늘의 아들 다윗의 자손을 보자. 호산나, 호산나. 이 시는 저자 박완신 시인이 장로를 섬기는 소망교회에서 2022년 4월 10일 종려주일에 김경진 담임 목사님 설교 말씀 벌거벗은 임금님, 요한복음 19장 23절에서 24절까지 말씀을 듣고 은혜 받은 가운데 이제 다음 고난주간 부활주일을 주님만 바라보며 기도하며 살기로 다짐하며 지은 시입니다. 배경음악으로는 하늘문을 바라보며 성가곡입니다. 이 곡은 박완신 교수 작사, 최영섭 선생 작곡, 배성희 소프라노가 한국가곡 100주년 기념 음악으로 TCC 아트홀에서 연주한 성가곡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 시 잘 청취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